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율맘입니다. 요게 제가 한 2년 전에 큰맘 먹고 샀던 가디건이에요. 근데 건조기에 들어갔더라고요. 사이즈가 완전히 작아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그는 거는 지금 집이니까 이렇게 잠궜지만 밖에 나갈 때는 무조건 그냥 걸치는 식으로 <laughs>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예전에 큰맘 먹고 구매했으니까 그냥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율이 서열이가 진짜 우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 우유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우유 안 먹는 친구들, 우유 급식했을 때 우유 안 먹는 친구들 것까지 다 먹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절하면서 먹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녀들의 우유 사랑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유를 시켜 먹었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외출할 때는 그게 가지고 다니기가 그래요. 이번에 연세우유 세브란스A2 단백우유 180mg 24개짜리 구매했거든요. 근데 연세유업 세브란스A2 우유 A1 단백질 없이 A2 단백질만을 함유해서 속이 편한 우유로 유자매도 잘 먹고 남편도 한 팩씩 꺼내 먹어요. 연세우유 전용 목장에서 까다로운 검사를 통과한 원유로, 되게 시끄럽네. A2 우유는 소화 불편감을 유발하는 성분, 생성량이 일반 우유에 비해 낮아서 음용 후에도 속이 편안합니다. 더 고소하고 진한 맛으로 저도 원래 팩우유 싫어하는데 연세우유 세브란스A2 단백우유는 먹게 되더라고요. 뭐 하나? 이 집에서도 그리고 아이 하원길에도 이 간식용으로도 좋고 이렇게 나들이 외출할 때 하나씩 챙겨 다니면 좋더라고요. 근데 우유 좋아하지만 자제시켰던 이유가 더부룩함이 생길까 해서 그런 건데 이 우유는 팽만감, 부글거림이 적으며 부드럽게 소화하니까 좋더라고요. 대부분 락토프리 우유는 유당을 제거할 때 효소 처리를 하고 이 과정에서 단맛이 생겨납니다. 이와 달리 A2 우유는 별도의 젖소 판별 검사를 진행하여 A2 유전 형질을 가진 젖소를 선별하여 그로부터 얻은 우유라고 해요. 쿠팡, 마켓컬리, 그리고 홈플러스, 네이버 직영스토어, 연세샵, 냉장 A2 우유, 그러니까 페트로도 A2 우유를 이제 하고요. 판매하고요. 그리고 가정 배달 정기 배송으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약간 우유를 좋아하긴 하지만 약간 이런 더부룩하고 그런 게 조금 부담이 됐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우리 아이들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진한 맛이에요. 제가 갖고 왔는데 저도 이렇게 해서 맨날 아이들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빨대를 꼽아주면은 좀 덜 흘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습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대 꽂아서 확실히 팩우유가, 저는 팩우유 좀 가벼운 맛이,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안 좋아했는데 진짜 이 세브란스A2 담백우유는 가벼운 느낌이 없이 정말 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온 가족이 잘 먹는 연세대학교 세브란스A2 담백우유 추천해요.